K5 장기렌트 견적을 20만원대로 세팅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매우 심플한데요. 예를 들어서 계약기간이라던가 초기 비용 및 약정거리 등의 주요 계약 조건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통제하기만 하더라도 극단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마케팅 견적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견적이 바로 대표적인 마케팅용 견적인데요. 20만원대로 표기된 견적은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기에는 충분합니다. 물론 위와 같은 조건 그대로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20만원대라는 매우 저렴한 조건으로 차량 운용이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위와 같은 견적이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매우 드문 케이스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견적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인 K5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 자체는 다소 높아진 것처럼 보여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비교적 여유 있는 약정거리인 연간 2만 킬로미터의 약정을 반영함으로써 주행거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크게 줄어들었다고 할 수 있겠으며, 더불어서 무보증 조건의 계약인 만큼 접근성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강점을 가진 견적에 해당합니다. 결과적으로 마케팅 견적과 보편적 견적은 무려 월 20만원에 달하는 큰 괴리가 발생하였는데요. 참고로 이와 같은 괴리는 선납금의 납부 여부가 가장 크게 작용한다고 할 수 있겠으며, 참고로 계약 초기에 납부한 선납금은 계약 만기 시 반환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숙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아차의 중형 세단 K5는 프레스티지 트림의 효율이 매우 높은 차종으로서 드라이브 와이즈와 조합하게 된다면 매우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는데요. 참고로 안전 옵션에 해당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의 경우에는 장거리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 충분히 유용한 옵션이 될 수 있겠으며, 특히나 반자율 주행을 활용함으로써 보다 더 편리하게 드라이빙을 하는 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